네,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간 사월 십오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팔 분입니다. 어우, 눈부셔. 자, 비트코인이 어제 밤에 얘기한 것보다 더 내려왔죠? 어제는 요 구간 말씀드렸는데 오천백이십 원, 오천팔십만 원, 아, 오천이십, 오천백이십 원이 아니고 오천백이십만 원, 오천팔십만 원 이 정도 구간 볼린저밴드 중심선에서 지지받는 걸 말씀드렸는데 더 뺐네요. 뭔 일이 있나? 자, 한 시간 봉 파동 지금 현재 한 번 더 눌렸다가 가는 걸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, 그러면은 여기 과거 여기 저점 사천구백팔십만 원, 사천구백오십만 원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그 다음 패턴을 만들 수도 있겠다 하는 패턴입니다. 지금 네 시간 봉 패턴도 지금 오삼삼 파동 내려오고 있는데 십육육 다시 내려오고 있고 이십, 십이, 십이가 여기서 다시 힘이 빠지고 있어요. 올라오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바닥에 하나 더 생성될 가능성을 열어볼 수 있고, 지금 주봉이 네, 주봉 오삼삼 아직 하락 진행 중이죠. 그리고 가파르기도 꽤 되고, 삼십 분 봉 지금 여기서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나오는 척 하다가 밑으로 한 번 더 밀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파동 모양상. 자, 일봉 여기서 살려주는 척 하다가 오십일 이평 여기서 다시 저항 맞고 지금 양봉 나왔던 거 다시 또 밑으로 빼놨어요. 여기에서 한 차례 더 밑으로 빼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아래 구간, 네, 아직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아직은 방심할 수가 없다. 비트코인 무빙이 진짜 참. 자, 비트코인이 얘가 안정권으로 들어섰으려면은 요 구간을 확실하게 이탈한, 상방 이탈한 후에 네, 지지를 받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뚫고 올라오는 척 하다가 십 초 구간 남기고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또 여기서 패턴 만들다가 시간 끌다가 여기서 또 두드려 맞고 다시 내려갈 수도 있고 여기서 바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현재 파동 모양상. 그래서 아직 네, 안심할 수는 없다. 또 한번 통수를 맞을 수 있다. 자, 유튜브 댓글 살펴볼게요. 단추님께서 저를 못 믿겠어서 투덤 투문님 믿어봤는데 양복 떨어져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저스트 구십오 원 가져가 볼까요 하셨는데, 자, 저스트 구십오 원이면 자, 간밤 사이에 평단 살짝 아래로 내려왔었네요. 내려왔었는데 여기서 지금 다시 올라오는 패턴을 만들고, 만들고 있고 네 시간 봉에서 좀 파동, 파동 패턴도 패턴인데 캔들도 보자면 왼쪽 어깨 머리, 오른쪽 어깨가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보여지고요. 이 십육력 파동 여기서 올라오는 중, 이십, 십, 이십이 바닥에서 이제 들어 올리는 중, 오삼삼 여기서 지금 아직 돌려주지 못했지만 여기서 들어 올리는 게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요. 저라면은 저스트 지금 이런 상태, 상태면 그냥 가지고 갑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거래 매매는 네, 개인 판단으로 하시고 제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. 네. 이게 쉽지가 않죠. 네, 이상욱님, 네, 앵커. 앵커 물어보셨는데 앵커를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. 자, 앵커는 지금 지켜주는 자리가 여기, 여기 저점, 여기 저점, 여기 레인지만 깨지 않으면 된다고 봅니다. 그러면은 뭐 최종적으로 구십삼 점 칠 원만 깨지 않으면 되는데, 만약에 여기서 하락으로 하방 이탈할 경우에 앵커는 이 정도 레인지 한 팔십팔 원까지 한번 내려와서 테스트를 할 수 있겠다고 보여지네요. 한 시간 봉. 네, 아직은 이 아래 자리로 뚫고 내려오는 게 가능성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만약에 앵커가 혹은 비트코인이 현재 위치에서 강하게 빼, 강하게 빼서 내려온다고 하면은 앵커 이 아래 자리는 모르겠는데 너무 깊은데. 네, 통수를 때린다고 하면 한 칠십 원까지 다시 빠져내려올 가능성도 좀 열어봐야 되지 않나 보여지네요. 음. 이 자리가 이제 주봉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이고, 과거에 보시면 여기랑 여기 고점 자리 있죠? 요거 여기랑 비슷한 자리긴 하네요. 칠십오 원 이 정도 되는 구간인 것 같네요. 네, 칠십일 원.
결국은 내려왔다가 올라가든 어찌됐든 이 주봉 모양이, 파동 모양이 여기서 다시 돌아 올라올 때 그때는 상승이 어느 정도 클 것 같다고 예상이 됩니다. 네, 이더케이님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시점에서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, 네, 카이버 네트워크는 이 위에서 여기 볼린, 네 시간봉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해서 패턴을 만들고 다시 한번 바닥 하나 더 만든 후에 쓰리 바닥으로 다시 한번 제껴 올라가는 그런 가능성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파동 모양만 보면은. 네, 카바 같은 경우도 현재 패턴 나오는 게 뭐 나쁘지가 않아요. 네, 나머지 것들은 다 비슷비슷하네요. 네, 오늘은 짧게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어떤 또 패턴으로 바뀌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, 네, 오늘 금요일이죠? 날씨도 좋아요. 저는 내일 토요일 아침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